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평타까지 들어가서 잡았는데. 평타. 아, 피 이 남았어 아리 방금. 근데 뭐 사실 이 정도면 미드는 아리가 일 킬을 먹었어도 기분이 나쁘진 않죠. 아리보다 제가 leveling이 잘 되기 때문에.
적을 처치.
아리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패시브가 안 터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을만한데? 시해물이라? <laughs> 이 맛에 탈론하지. 이게 따라가지네. 미드 끝났다. 역시 메이지 상대로는 마슈해물이지. 어? 우리 bottom 터진다. 좋은데? 이거 왜 이렇게 오래 버텼다고? 내가 혼내줄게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무리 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삐뽀 찾아야 되는데. 삐뽀. 삐뽀 bottom일 확률이 좀 높아. 어? 아, 이거 다 안 죽어?
제압되어
에헤이, 여기 또 뭐해? 나 지금 포골이랑 싸우고 있는데 여기 뭐해 아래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러면 아, 근데 포블이 이미 밀렸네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! 아, 이거 발판 무빙으로 피했어야 됐는데. 이거 안 죽을 수 있던 건데. 어...
학살 중입니다.
어... my god.
입니다.
여러분 이거 바론 가잖아. 막을 수 있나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, 조금만 잘 됐으면은 이거 다 살 수 있었는데 그래도 결과가 나쁘지 않네. 아, 뭔가 아쉽네 방금. 아이고, 이거 월 어떻게 잘 묻혀주지. 안 됐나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한타는 한번 크게 이겼네. 상대가 poking이 좋거나 그런 건 아니라 그냥 이거 쳐야 될 거야. 아, 강타가 없어? 아니야, 근데 그래도 쳐야 돼 이거. 어차피 안 치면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생 중
뭐 어쩔 건데 죽는데. 그렇지. 와, 이거 유미 달고 역시 들어가는 게 제일 재밌어. 유미 달고 머리 박는 게. 요번 싸움이 사실상 그 거의 뭐 마지막 싸움이다. 지면 우리 입장에선 끝인데? 이제 이기면 이제부터 우리가 좀 주도권 잡는? 어, 피 빼놓은 거 나쁘지 않은데? 아, 근데 유미 궁은 좀 아깝다. 이거 나랑 할 때 쓰는 게 제일 좋은데 유미 궁은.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우. 우리 팀 뭔데 이렇게 잘해? 방금 뭐 왜 이렇게 잘 싸웠어 우리 팀? 이번 턴에 앞에 강 잡겠는데? 야, 이런 것도 지금 나 머리 박아도 되겠는데? 아, 나 이렇게 들어가줘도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어차피 안 아파 여기 있는 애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탈론 유미는 참 미쳤다. 죽을 수가 없다. 죽을 수가.
소환사 한 명이
잘하네. 호호, 이 친구. 아, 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니네, 거리가 안 되네. 이거 왜 불편하게 걸쳐놓으면 얘 못 밀 텐데.
뭐해? 너 정신 안 차릴래? 너 타워 맞아. <laughs> 타워 맞으면 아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승전보 왜 늦게 들어와? 아, 이거 산 건데. 일부러 승전보 받으려고 필 쓴 거거든요. 아, 너무 아깝네. 반갑습니다. 하이요.
영예의 목숨은 너무
여기까지. 그브 부를 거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메롱. 나 뭔가 정복자 오랜만에 쓰는 기분이네. 요즘 미드에서 선공 많이 써서 그런가? 잡은 듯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부러 육 렙각 보고 있던 거라. 지금 제가 방금 설계한 것처럼 이 육 렙각 설계하는 거 되게 중요해요. 이거 설계만 잘해도 그냥 육 렙 때 솔킬은 반확정이라 반확정.
학살
<laughs> 타워딜이랑 한 방에 넣으면 이건 뭐야? 아, 수가 좀 많구나. 나 알리랑 둘이 있는 줄 알고 잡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부도 있구나. 큰일 날 뻔했네. 한 번 더 오던가. 이번에 와도 돼요. 이번에 플래시 있어가지고 흘릴 수 있으니까.
적을
알리는 선 넘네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
와, 케이공 대박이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킬초했네. 와, 무빙! 에? 레드 먹고 집 갔다 오죠. 레드만요. 저 때리셔도 되는데 레드는 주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서렌 쳤다. 나이스 우리 팀.